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자, 1193회 당첨번호 6번, 9번, 16번, 19번, 24번, 28번, 보너스 번호 17번입니다. 자, 6끝, 9끝 요렇게 나왔네요. 자, 뭐 꽝스 좀 맞았습니까? 자, 6번 나왔고요. 16번 나왔고 24번, 28번 나왔고요. 보너스 번호 17번 요렇게 맞았네요. 자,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1192회 일요일날 나누어드린 라이브 로또 당첨자는 아쉽게 나오질 않았네요. 자, 멤버십 감사 인사 빠르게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아김님, 서경안님, 재인정님, 서동진님, 자연이님, 푸른하늘 대박님, 골드그린님, KFYB님, 미라클데이님, JM님, 대조영님, 로장이님, 정승구 로또보살님, 김성동님, 몽생님, 댕댕님, 용진씨, 김상훈님, 고프로님, 김혜정님, 김김명애님, MRH8님, 정창년님, 김세승님, 로또의 신님, 김동수님, 단풍이님, 써니님, 준천님, 김종우TV님, 유영국님, 김규님, 조종렬, 순천님, 기흑희연님, 김경숙님, 장명소님, 조한성님, 순자박님, 엘리자님, 발키리님, 순애김님, 나길자님, 김유진님, 김사람님, 김기태님, 헤이절님, 신급투님, 김설아님, 델롬대리님, 오대박님, 아미뚜루님, 위석신님, 강동님, 천옥부장님, 곽효선님, 닥터자님, 최강희님, 신월동님, 나영천님, 공기선님, 알지님, 남이천님, 이혜정님, 이성두님, 정성원님, 임지선님, 윤선정님, 김동국님, 펑큐킹, 제프리님, 이서진님, 기수님님, 박종선님, 김상민님, 이현천님, 세연님 멤버십 감사드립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1193회 당첨번호 최고 추천번호에서 조금 안 나왔네요. 야, 요게 좀 터져야 되는데. 7번, 11번, 26번, 30번, 34번, 38번. 아, 요거 나올 만한 번호들인데 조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1194회에는 꼭 나올 걸로 생각이 들고 있는데, 제발 제발 나왔으면 좋. 이 최고 추천 번호가 나와야 뭐가 잘 풀립니다. 꽝스로또는. 자, 추천 번호는 3개가 나왔네요. 19번, 24번, 28번. 그리고 비추천 번호에서 3개가 나왔겠죠. 6번, 9번, 16번 이렇게 나와서 최고 추천 0, 그 다음에 추천 3개, 비추천 3개, 033 나왔네요. 033. 아주 안 좋은 편이죠. 033이면. 자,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1호기 최고 0, 추천 3개, 비추천 3개에서 역배가 나왔습니다. 이거 이렇게 보면 맨날 역배만 나오는 줄 알겠어요. 이거 잘 나옵니다. 생각보다 의외로 이 정배가 잘 나와요. 근데 한번 역배의 늪에 빠지면 역배가 쭈루루 나오는 경향이 있던데, 아, 이제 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요. 언제까지 역배만 생각, 정배가 꼭 나올 수 있기를 간절하게 바라겠습니다.
자, 비추천 번호 뭐 제외수는 뭐 어떻게 좀 됐나요? 자, 19번 틀렸고 9번 틀렸고 1, 2, 3, 4, 5 5수 중에 2개가 나와버렸네. 이런 세상에나. 요번 주는 제외수가 잘 맞기를 기도하겠습니다. 1194회는요. 자, 과거 5회 당첨번호 기록을 보면은 요렇게 되고요. 자, 9번 3번, 뭐 19번 요렇게 2번, 그리고 11번 2번, 뭐 23번 2번, 16번 2번, 19번은 3번이죠. 요렇게 나왔고 제외수가 별로 없습니다. 자, 넘어가면 정리하면 요렇게 되고요. 9번 3번 나왔고요. 11번 2번 나왔고 16번 2번, 19번 3번, 23번 2번 나와서 요 과거 5회 이상 나온 번호는 제외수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로. 자, 정리를 하면 요렇게 되고요. 11번은 최고 추천 번호라 제외수 안됩니다. 제외수 안되고요. 나머지 19번, 23번, 9번, 16번 4개, 제외수는 4개로 잡혔습니다. 제외수 4, 4개 제외수. 그리고 최고 추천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추천 번호에서 4개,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에서 하나 선택을 해서 여기서 하나, 여기서 4개, 여기서 하나에서 6개 번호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제외수가 생각보다 요번 주 엄청 적게 잡혔네요. 원래 보통 6개, 5개 잡히는데 꼴랑 4개 잡혔습니다. 자, 궁수별 정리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궁수별로 정리하면요, 일단 요거 9번, 16번, 23번, 19번은 제외수고요. 빨간색은 최고 추천번호 하나를 선택을 해야죠. 그 다음에 노란색은 추천번호 여기서 4개 제일 핵심입니다. 여기서 4개 나와야 돼요. 꼭 나와야 됩니다. 이게 4개가 여기 번호들 중에서 4개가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녹색은 비추천번호 1개 나오면 좋은데 안 나와도 크게 아쉬운 수가 아닌 거. 자, 1번, 10번 요런 거 싹 털어내면 결론적으로 남는 수는 몇 개 안 됩니다. 요 녹색 다 빼내고 파란색 다 빼내면 별로 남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조합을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궁수조합으로. 궁수조합 하기 불편하실까봐 제가 미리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번 주는 제외수가 몇 개 없어서 총 6세트를 할 거예요. 6세트. 여기 최고 추천번호 요만큼, 그 다음에 추천번호 요렇게 4줄 4개, 그 다음에 비추천번호 1줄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궁수 조합에 맞게 했습니다. 자, 풀어서 하면 요렇게 되고요. 불러드리도록 하지요. 1194회 당첨번호 예상 꽝스편 토요일 방송. 자, 1세트 2번, 11번, 17번, 28번, 37번, 44번. 2세트 7번, 12번, 20번, 29번, 36번, 45번. 3세트 3번, 31번, 33번, 38번, 42번, 43번. 4세트 4번, 13번, 15번, 24번, 30번, 31번. 5세트 14번, 22번, 26번, 28번, 37번, 40번. 6세트 6번, 17번, 25번, 32번, 34번, 41번. 예! 우! 자, 형님, 누나, 동생분들 사랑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하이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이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꽝스로또 종합편성 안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토요일날 꽝스로또, 일요일날 라이브 방송 9시고요. 9시, 9시, 9시 꼭 기억하시고 핫밸런스 콜드번호. 자, 1번부터 45번까지 분석을 해드리고 시청자 로또 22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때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시면 로또 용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월요일날은 후나츠 사카이 로또 방법으로 한 사카이 로또, 그 다음에 수요일에는 시청자 로또, 시청자 일요일날 나누어드린 용지를 가지고 분석한 시청자 로또, 목요일 밤에는 멤버십 전용 방송 킹왕짱 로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꽝스 골드 조합과 다이아몬드 조합을 가입하시면 매주 10조합, 매주 25조합을 드리는 거 아시죠? 어떻게 드리나요? 요 더보기 누르시면 꽝스로또 오픈 채팅이 있습니다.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 유튜브 닉네임 확인 후에 이쪽으로 요 오픈 채팅 안으로 개별 번호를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꽝스 프렌드들과 이야기하고 싶으시면 마찬가지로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 일요일 밤 9시에 로또 22장 드리니까 꼭 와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꽝스로또 시청자가 로또 일등하는 날까지
자, 1194회 뭔가 나올 때 된 냄새가 나요. 냄새가 스물스물 납니다. 이게 뭔가 딱 터지는 그런 꾸물꾸물한 느낌이 나니까 1194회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행복해지는 날까지.
자, 토요일 방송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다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